자, 95번 가겠습니다. 자, 95번에는 자, 얘를 해석을 해도 되고요. 집어넣어도 됩니다. 그죠? 자, 집어넣어도 됩니다. 자, 그래서 f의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거는 x자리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는 거잖아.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자, 여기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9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플러스 1 마이너스 3의 제곱이잖아. 그리고 3을 빼면은 얘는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은 빠지고 그 다음에 곱하기 x의 2n이니까 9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3이지. 그죠? 자, 그래서 무한대로 가면은 자, 최고차항이 얘가 1분의 여기에 얘니까 그죠? 그래서 얼마다? 27이다. 그지? 얘는 27이 되고 마이너스 27요. 마이너스 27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1은 대입을 하겠지. 대입을 하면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제곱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은 1이 되는 거고 플러스 1 되고 위에는 자, 홀수니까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1. 그죠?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이 된다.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3분의 1요. 자, 얘도 대입을 하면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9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3분의 1의 제곱이니까 9분의 1의 제곱 플러스 1이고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9분의 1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다 어디로 간다? 0으로 가겠죠. 0으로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그쵸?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 있으니까. 자, 그래서 얘는 얼마다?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는 거야. 그쵸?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4. 자, f에다가 4를 집어넣었을 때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4, 4, 16의 n이겠죠. 16의 n 플러스 1 되고 얘는 4의 세제곱 곱하기 x의 2n 요거 앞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16의 n 이렇게 되는 거고 플러스 4를 집어넣으니까 x 있으니까 얘는 4가 되는 거야. 그쵸? 자, 그래서 얘도 최고차항의 계수비 얘로 나오는 거니까 4의 세제곱이 얼마입니까? 64지, 64. 그래서 64가 된다. 그래서 얘를 다 더하라는 거잖아. 그죠? 그럼 얘 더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고, 자, 64하고 27하고 더하면 얼마고, 40, 30, 얼마지? 37입니까?
37이 되나? 자, 이걸 3분의 1로 고치면 마이너스 3분의 4와 플러스 3분의 37에다가 3을 곱하면 3, 7, 21, 3, 3, 9, 111입니까? 그죠? 111, 111 두 개를 더하게 되면 100. 자, 그러면 3분의 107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정답은 3분의 107이 됩니다. 아시겠죠?